여러분들께 선물 같은 음반이 되고자 이렇게 열심히 준비해서 나왔습니다. 네, Celebrate라는 앨범 자체가 사실 여러분들을 위한 거죠. 이야, 어떻게 좀 뮤직비디오 여러분 보셨어요? 어떻게 정육점에 대한 그런 건 좀 풀리셨나요, 의문은? 네. 어떠셨어요? 그 뮤직비디오나 자켓 찍으면서 좀 재밌는 에피소드라든가.
재밌는 에피소드라면 아무래도 방금 동훈 씨가 말씀하셨었던 정육점 얘기를 한번 드리고 싶은데, 저희가 정육점에서 이제 촬영을 한다는 소문이 돌고 나서 많은 분들이 호러물이 아니냐, 이거 겨울에 봐도 되는 뮤직비디오냐, 뭐 이런 이야기가 나올 정도로 굉장히 걱정을 많이 하셨는데, 사실 좀 재밌는 그림을 많이 담기 위해서 뭐 정육점뿐만 아니라 뭐 세탁소도 가기도 하고요, 뭐 한강, 뭐 옥상, 미용실, 뭐 여러 군데 돌아다니면서 찍느라고 참 좀 고생은 많이 했으면서도
정육점! 미용실.
네.
굉장히 즐겁게 촬영했었던 것 같습니다.
그렇죠.
그날 미세먼지 농도가 거의 최고치를 찍어서 굉장히 힘들었죠. 네.
그 거리 씬에서 이렇게 약간 노란 필터 나오는 게, 네, 그 미세먼지라고.
아, 브릿지 부분에서. 예. 아하.
저 감기 걸렸어요.
예.
김종표?
안 웃겨도 웃어주세요.
컨디션이 안 좋아 보이네요.
안 웃겨도 웃어주세요.
예, 예.
야, 오늘 굉장히 오버핏 티셔츠라서 얼굴이 더 작아 보여요, 그죠? 네. 아, 훌륭합니다.
감사합니다.
부러워요. 네. 자, 기광 씨는 뭐 특별한 뭐 에피소드나 앨범
어떠셨어요?
네.
작업하면서
어딨나요? 아, 다 들어보셨나요? 네. 원래 어쩔 수 없이 뭐를 1번 트랙으로 할까 하다가 이 앨범의 전체적인 그런 이야기들과 여러분한테 쓰는 편지 같은 노래가 Celebrate라는 곡이에요. 그래서 네. 타이틀보다 먼저 들어보시라고 저희가 1번 트랙으로 넣게 됐고요. 네. 아시겠지만 가사에 우리만 알 수 있는 얘기들을 많이 써놨잖아요. 네. 그래서 여러분들이 들으시면서 저희만 축하하는 게 아니라 저희를 여기까지 오게 만들어주신 여러분들도 같이 축하를 하자는 의미에서 그렇게 곡을 썼으니까 네. 어쨌든 Celebrate도 많이 들어주시고 뭐 어쩔 수 없이 뭐는 많은 말씀 드리지 않을게요. 앞으로 즐기도록 들으실 거니까 네. 그렇고 Take On Me라는 곡은 네, 여러분들이랑 있으면 어디 현실이 아니라 다른 곳에 있는 느낌을 표현하고 싶어서 네, 그렇게 Take On Me라는 곡을 쓴 거고 Who Am I라는 곡은 뭐 정말 처음에 제 가이드 떴을 때는 곡이 그렇게 괜찮은 곡일 줄 사실 잘 몰랐는데 멤버들이 너무 멋있게 불러줘서 정말 좋게 나온.